세계 선교지 소식을 살펴보는 월드미션 브리핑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중동 아프리카 소식입니다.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와 트리폴리 시민들이 경제 위기와 관련해 정부를 규탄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코로나19로 물가가 오르고 레바논 파운드화의 가치가 하락하면서 불만을 표출한 건데요. 시위 참가자는 “우리는 새 정부를 원한다며 안정되고 구걸하지 않는 삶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나이지리아 이슬람 무장단체 보코하람이 지방정부 세 곳을 공격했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군인 9명과 기동부대원 3명을 비롯해 최소 50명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역 민병대원은 이슬람 무장대원들이 경찰에 구금된 용의자 18명을 풀어주고 경찰차에 불을 질렀다고 전했습니다. 터키 경찰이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조직 IS와 관련한 용의자 8명을 체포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용의자들은 터키에 밀입국한 뒤 테러 조직의 활동에 활발히 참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언론은 경찰이 체포한 용의자 외에도 2명을 더 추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유럽 소식입니다. 프랑스 해군 기지에 정박한 공격용 핵 잠수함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14시간 만에 진화됐는데요. 프랑스 해군은 정비를 위해 핵 연료와 미사일 등을 제거한 상태여서 큰 피해를 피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플로랑스 파를리 국방장관은 사고 경위를 조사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프란체스코 교황이 리비아의 폭력 사태를 끝내기 위해 국제사회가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리비아에서는 현재 리비아 통합정부와 리비아 국민군이 내전 중인데요. 교황은 국제기구와 정치 군사 책임자들에게 폭력 종식과 평화, 안정, 단결로 향하는 길을 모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영국 정부가 국제개발부와 외무부를 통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외교정책과 개발 원조를 결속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당국은 오는 9월까지 외교와 영연방, 개발 원조 등을 통합하는 새 부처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페루 살펴보겠습니다. 페루 리마 대성당이 코로나19 희생자를 위한 미사를 드렸습니다. 성도석과 성당 벽 기둥에는 5천 장이 넘는 코로나19 희생자들의 사진이 걸렸는데요. 카를로스 카스티요 대주교는 더 힘든 시간이 온다고 경고하면서 앞으로의 죽음이 코로나19가 아니라 굶주림 때문이라면 끔찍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미션 브리핑이었습니다.